오늘 두 번째 살펴볼 이제 개요는요, 간략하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고, 자, 자세한 것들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검정 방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ROC 커브는 어떨 때 쓰냐면요. 자, 우리는 임상 현장에서는 그러니까 여러 뭐 분야에서마다 조금 관점이 다른데, 우리가 의료 현장 또 임상 현장에서는요, 이것은 우리가 golden standard, 소위 이제 아주 황금률이라고 하나요? 즉 우리가 표준으로 쓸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어떤 점수라든지 cutoff point라고 하죠. 우리가 이런 것들 산정할 때 ROC 커브를 통해서 우리는 그 절단점, 네, 절단점이라고 합니다. 네, cutoff poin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할 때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그 검사 방법들의 결과값이 이제 사실은 ROC 커브를 가장 잘 하는 방법은 연속 변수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런 도표를 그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게 만약에 50%의 확률, 50%의 확률이라는 거는 우리가 사실은 우연의 확률이죠. 약간 동전 던지기 같은 거죠. 자, 근데 그 50%의 확률에 비해서 민감도 특이도가 이렇게 높다면, 야, 즉 한 85%라면, 네, 이 어떤 이 85%를 해주는 얘 제일 좋은 포인트가 이쪽이다. 이 점수가. 네, 요 점수를 구하는 거. 이게 이제 golden standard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비연속 변수라면, 자, 만약에 연속 변수면 가장 좋아요. 이런 점수 폭이 우리 여러 가지가 있어야 이렇게 그래프가 아주 곡선이 다양하게 나올 텐데, 만약에 범주형이라면 연속형이거나 연속형이 아니라 ordinal 순서형이거나 아니면 categorical 변수라면 최소 4개 이상의 순위는 변수가 돼야 돼요. 예를 들면 뭐 상, 최상, 상, 중, 하 뭐 이런 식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야 우리가 이 변수를 그릴 수가 있고요. 자, 이 변수로 이상적으로 우리가 7개 이상일 경우에 커브의 모양이 그럴듯하게 그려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ROC 커브 같은 경우는요, SPSS보다는요, MedCalc에서 분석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사실 MedCalc라는 이 통계 유료 프로그램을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이 ROC 커브의 분석 때문이에요. 자, 왜냐하면 ROC 커브 간의 비교가 가능합니다. SPSS나 이제 다른 분석 프로그램들은 ROC 커브의 한 집단만 구할 수가 있거든요. 소위 이제 황금률을 구할 때 많이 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MedCalc 같은 경우는 ROC 커브의 점수 간에 ANOVA라든지 T-test가 가능합니다. 즉 예를 들면 황금 최적의 점수가 예를 들면 0.7이 나왔어요. 그리고 B 검사는 0.875가 나왔어요. 이때 0.05의 차이가 유의한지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상당히 놀라운 기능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일에 MedCalc가 유료 프로그램에서 비싸시다면 R로도 구할 수 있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 ROC 커브에 대해서 개념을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utoff value, 소위 이제 cutoff point를 구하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A 검사, B 검사, C 검사 중에서 우리가 screen test, 우리가 선별 검사를 해요. 그러니까 아주 정밀한 검사 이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검사를 간단히 시행할 수 있는데 이때 A 검사, B 검사, C 검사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테스트는 뭐냐? 그 다음에 그 테스트의 cutoff point는 몇 점이냐를 구할 때 ROC 커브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치매 같으면 MMSE, K, KMMSE 뭐 이런 것들 있죠. 자, 이런 검사 중에서 뭐가 제일 좋으냐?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ROC 커브에서 우리가 검사 방법의 유용성이나 cutoff value를 판단했는데 이것 간의 비교도 가능합니다. 마치 우리가 T 검증이랑 ANOVA를 응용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앞에서 얻었던 ROC 커브의 값들 중에서 우리가 차이가 있다면 A 검사, B 검사, C 검사 중에 어떤 방법이 더 유의미하게 좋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어떤 방법이냐면 A 검사, B 검사, C 검사 중에 가장 높은 값이 뭐냐, 예, 가장 그래도 정확도가 좋은 게 뭐냐, 민감도 특이도가 좋은 게 뭐냐를 판단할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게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유의미하게 더 좋다. 즉 통계적으로 검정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질환, disease를 진단하는 새로운 검사 이런 게 도입이 돼서 만약에 예제로 이제 질환에 따라서 새로운 검사 결과가 나왔다면 우리 이 검사 결과를 간격으로 나누고요. 각 간격의 우도비라고 합니다. Likelihood ratio. 자, 이거하고 95% 신뢰구간을 우리가 파악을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MedCalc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 이때 MedCalc라는 이 그 프로그램에서 소프트웨어에서요. 우리가 interval likelihood ratio라고 하는 걸 눌러주시면 이 값도 간단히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개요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다음 이제 시간에는 우리가 평균치를 비교하는 방법, 소위 이제 평균을 비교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평균하고 분산을 따로 구분하지 않고 집단의 수에 따라서 평균과 분산을 구분하는데 이것을 통틀어서 우리가 평균치 비교라는 방법을 통해서 간단한 예제와 간단한 방법, 로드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자세한 건 앞으로의 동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